쟤, 쟤 있는 그거 너무
저쪽 가서 기다려, 윤호야. 엄마 갖다 줄게. 젤리가 아니고 윤호 배고프니까 계란 후라이 하나 해줄게.
매우웨이가
어. 자, 계란 후라이 하나 먹자. 배고프니까. 자.
어, 이거 뭐야?
<laughs>
찡찡찡 그런데?
계란 후라이야.
어, 어, 계란 찡그찡그 제이?
뭐야? 계란 후라이 아니야?
계란
계란 후라이 같이 생겼는데? 뭐야? 어디?
여기 근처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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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총을 구해가지고 그래 여기다.
맵지 않아요? 맛있어요?
알아라? 구독하지 꼭 걱정되고 이렇게 돼서
어떻게 하면 걱정되고 슬퍼?
죽고 죽을까봐.
누가?
엄마가 주사면.
엄마가 수술하면?
응.
<laughs> 엄마 안 아픈데? 아픈데 없는데?
아니고 아끼고
어, 그거? 한턱 쏴.
잘라야 되겠지? 커터 칼로.
한턱 쏴.
아, 이걸로 자르는 거 아니야? 잠깐만.
엄마한테 한턱 쏘세요, 윤우가. 맛있는 거 사주세요. 맛있는 거 사주세요. 왜 갑자기 기침해요? 안 쏠 거예요?
살게.
살게? 아, 고마워.
다 가고 아구 다 이제 괴물들이 못 들어올 거거든요. 비가 오니까 좀비들도 비를 맞기 싫어서 나오진 않았을 거예요. 어, 막
시간부터.
어, 머리로 브레이크 댄스까지 완벽하게 쳐버리고요. 여기는 그런 게 없네요. 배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에요.
많이 사무 알아. 아니 이런 걸 쳐보고 이 고기도 못 보고.
심심하대. 뽀뽀나 안 할까? 심한데 뽀뽀나 할까?
좋아요.
심한데 뽀뽀나 할까? 심심한데 뽀뽀나 할까? 여기서 찍을까?
일로 와보세요, 엄마 옆에. 안녕.
아빠 안 보이는데?
아빠는 여기 손 나오잖아.
<laughs> 꽃이다, 꽃.
뭐지? 이런 거. 왜 여기 나와?
지금 노랗지 않을걸? 저건 좀 정신 나갔어. 아, 이거 빨개져야 될 때가 아니고 잘해야 되는 거야.
때리면 안 돼.
걔 뭐야? 걔 이름 뭘까?
그 때리면 네 손만 아프잖아. 얘는 안 아픈데.
수달이야, 수달.
왜 안 아파?
얘는
때려봐, 그러면 어떤지.
아우!
<laughs> 미안하다고 사과해.
미안해.
<laughs> 내 손이 아파서. <laughs> 러브.
거기 아파 어디야?
얘는 러브. 러브다, 러브.
나 가봐, 나 떨어질 건데. 떨어지다. 오.
대단합니다.
지금 안 마시는 것 같은데.
맛있는 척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윗 입술만 빨개지는데 지금.
다 마셨다.
가자요.
어, 가짜로 마셨어?
가짜로 마셨어? 연기하는 거야?
그만 마셔, 윤우. 쉬할라.
그래. 그럼 어디지? 나.
자,
어. 아빠는 왜 안 돼요? 아빠 따세요.
구슬 아이스크림이지롱?
어?
어?
고.
우와, 뭐야? 어, 신기하다. 폴라포인 줄 알았는데.
어? 어?
먹어보고 싶어?
아, 오케이. 아, 먹어봐. 응? 해야 되는데? 이렇게.
어, 그게 비싼 거 아니야, 그래서? 비...
이게 비싸더라.
모르겠다, 얼마인지.
비쌌을 기다 그래. 이 구슬 아이스크림.
음, 손 안 떠먹어도 되고 좋네.
이렇게.
진짜 먹는 속도가 빠르구나, 너.
천천히 먹어.
시시하다, 이제. 윤우, 윤우 나이에는 되게 시시한 거야. 이제, 윤우야. 잠들겠다, 너. <laughs> 시시하지 않아?
세상에.
안 해?
엄마, 간지나무 있어요.
응? 간지러운 나무가 있어?
네.
그래서?
아빠 여기 있었어요.
그래서 간지러졌어요?
어.
여기 이거 자무 작은 나무예요.
백일홍 나무인데 간질면 잎이 움직인대. 근데 잎이 없어 지금.
움직였어? 잎이야, 꽃이 펴서 그렇구나.
빨리 오빠.
지금 잎이 없다며.
빨리.
뭐 간지럽혀봐.
으, 손 안 돼.
잎이 없는 잎이 없.
잎이 없으면 엄마를 간지럽혀, 그럼.
어 그래도 그래도 간지러. 아, 이렇게.
<laughs> 어떻게 한다고? 간지르면?
이렇게.
<laughs> 간질간질 하면? <laughs> 알겠어.
아빠, 엄마, 거기 봐봐. 엄마, 이거 보세요.
응?
응? 엄마!
<laughs> 유, 윤우!
아빠,
<laughs> 윤우. <laughs> 세 명이니까 일 인 일 메뉴지. 가자, 윤우! 호우! 호우, 호우, 호우! 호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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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우!
조용히 비춰진대. 이제
<laughs> 엄마도 보여줘. 어떻게 추는지. 섹시 레이디. 그니까
이거 뭐야, 윤호?
이거 뭐야? 때 아니야, 때?
아니, 아이크림.
<laughs>
등에 왜 아이클레이가 나와?
아이클레이 생산하는 아이야?
검은색 아이클레이가 나오는데?
파라오요. <laughs> 이집트 최대 권력 파라오요. 이 녀석이 조심해! 그게 낫겠다.
아, 왜 위태위태하노, 그래.
나, 나 영옥에 목에 방패만
<laughs> 위로만 뛰면은 무슨 소용이야? <laughs>
보자. 아이고, 제 자식이야. 보자.
어우, 애기야. 아이, 애기야. 아이, 앉으면 어때? 앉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laughs> 너도 그렇게 할 거야?
이거 와봐. 이거 와봐.
어, 눈 따가워. 엄마, 아빠, 눈 따가워요. 눈 따가워요. <laughs> 얼굴에 물 칠해주세요.
됐어요. 이 기능 알고 있어?
응.
응.
자기한테
놀아요.
자기 올 때 얼음 한 봉지만 사다 줘. 전에 얼음 녹긴 했다.
이 녀석이 안 돼, 안 돼.
왜, 왜? 왜, 왜? 똑같은 거 거기 앞에도 있네, 윤호야.
쭉, 찍어, 찍어, 쿵.
눈 만지지 마. 눈 만지고.
내 거야, 이거. 아까 이렇게, 이렇게 했다고. 쭉, 쭉, 찍어, 찍어, 쿵, 쿵. 휘, 휘, 쭉, 쭉.
엄마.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오자. 빨리 온다. 물 청소 온다. 우와.
응.
자, 우리는 꽃밭에 물 줍니다. 빨리 오세요.
<laughs>
우와. 유리 잡으러 가자. 유리 잡으러 가자. 잡아줘. 끝까지 갈 줄 몰랐지?
어. 어머! 짜장면 없어.
괜찮아요?
응?
돌덩이는
아, 너무 너무 와.
너가 어저께 왔다 이거.
어제 응.
어제 왔잖아. 어제. 음. 어제 밥이 지었나? 어, 이거.
잘 먹나?
식었어?
응. 자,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이렇게 해봐.
기, 누가 기침 소리 안 냈나?
누군가?
누군가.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아우.
내가 우리 집 사람들 너무 과대평가했지. 큰 아들 놔두고 가야 잘 놀 것 같은데.
이리 와보세요, 윤우. 윤우 이거 뭐야?
고구마?
이거는 뭔데?
감자?
좋아해요, 고구마 감자?
음, 감자만 좋아하는데.
어떤 거 먹을래?
그래, 그럼 감자 먹어볼까?
네.
감자 이거 생거 먹을 수 있어요?
어, 껍질 벗겨서 먹는 거래.
아니, 한번 먹어봐.
백 퍼센트 속지, 그를 절대로.
그냥. <laughs>
감자는 약간 짭짤하거든. 그래서 그럴 수도 있다.
아니, 그냥 갔어. 어때, 네 친구?
귀엽지?
힘들다.
우와!
우와, 와, 싱싱하다.
잡아봐.
입 벌려, 윤우. 입 벌려. 아, 해.
겁 없어.
미꾸라지보다 약간 더 크다.
어, 겁이 없네.
어?
겁이 없네.
이건데?
어, 미끄럽지.
미끄럽지?
윤우, 입 벌려.
이거 놔주자, 이건.
입 벌리고 한 입에
너무 작으니까.
아,
먹자.
더 커가지고 이게,
<laughs> 풀어주자, 얘는.
이거 집에 가서.
이거 풀어주자.
네, 네.
어.
집에 가져갈 거야? 풀어줄까?
보여줘.
풀어줘?
나 무쌍하니까.
어우, 못 만지겠다. 나는 <laughs> 생선을 못 만지겠다.
어.
무쌍아. 여기 노자 누가 가져갈 테니까.
뭔데?
응, 누가.
그거 뭔데? 걔 이름 뭐야?
이, 얘 커피 이음
아니? 그 안에 들은 조개 이름 뭐야?
커피 오, 아, 두 개 이음 두 개.
조개 이름. 가리비.
갈비.
갈비?
갈비.
맨날 숯불 먹나?
집에 펜션 하나? 이래.
어, 맨날 숯불에 먹나?
오늘 불 좋네.
올려볼까?
응.
아직 안 익어가지고 잘 안 잘린다. 이것도 원래 딱 이거 십자 같은 거 해주면 예쁜데. 자.
하이 올라다 그냥 왔다.
전화기 갖고 와야겠다. 전화 오겠다.
안 익어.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 그 의자 그 괜히 줬네. 그 식탁 의자.
자, 약간 조용히 좀 해주세요.
응.
이거 초장 있어야 되나?
네.
엄마, 엄마 거 아니다.
맛있다 이거. 한, 한 두 마리.
어디 보통.
김치 줄까?
마리네트! 있잖아, 우리 아빠가 시식회 가도 된다고 하셨어.